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할렐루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할렐루야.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할렐루야. Happy New Year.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Happy New Year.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Believe in Jesus Christ now. 할렐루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할렐루야. Believe in Jesus Christ now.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잠실역입니다. 잠실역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 영광에 못한다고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님 믿어라.